안녕하십니까, 강화농장입니다. 아, 오늘 날이 많이 풀렸습니다. 아, 십이월 중순 치고는 오늘은 따뜻한 날 같아요. 어, 지금 제가 오늘 이제 서리태 콩을 어, 털고 있어요. 서리태 콩을 저희는 매년 이제 재래종이라고 하는 음, 콩, 그 콩을 심다가 지인이 에, 청자 십오 호라고 하는 음, 콩을 주셨어요. 이게 청자 십오 호의 한 대루에서 나오는 정도의 에, 수확입니다. 청자 십오 호는 어, 재래종에 비해서는 어, 정말 잘 콩이 많이 달리고 또, 어, 꼬투리 수도 많고, 어, 콩도 좋은 것 같아요. 아, 콩의 품질은 저희 입맛에는 그렇게 맞지는 않고, 그래서 제가, 아, 수확을 다 요 청자 십오 호를 다 털기 전에 지금 저희 터는 거는 이거로 오늘 턴 거거든요. 얘로, 어, 돌려가면서 지금 이제 이렇게, 이렇게 돌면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어, 이렇게 털었어요. 네, 손도 조심해야 할 일이고요. 어, 하지만 일단은, 어, 어머니가 이제 병원 가신 사이에 어머니 병원을 집사람이 이제 모시고 오늘은 갔거든요. 한 사이에 콩을 빨리 털어야 돼서 콩을 털다가, 어, 끝자락에 청자 십오 호하고, 어, 우리 기존에 있는 서리태하고 좀 비교를 좀 해드려야겠다 싶어서 오늘 일기 속에 여러분들하고 함께 합니다. 아, 요거는 이제 저희 그 감자를 캐고 좀 건밭에 심은, 어, 기존에 있는 우리 서리태입니다. 근데 제가 씹어 먹어봐도 왜 어머니가, 아, 왜 그냥 옛날 콩 옛날 콩 하시는지, 예, 그 이유를 알겠어요. 지금 얘가 지금 꼬투리 제가 지금 따고 있는 거, 이거가, 이것이, 예, 우리의 재래종인 이제 서리태입니다. 얘가 훨씬 더 파랗고요. 얘는 이제 우리 재래종 서리태. 그 다음에 요 두 개 놨고요. 요거는 제가, 요거는 제가 깨물어 본 거고, 음, 얘가, 어, 청자 십오 호입니다. 어, 콩 색깔로는 구분이 전혀 안 가요. 색깔로는 구분이 전혀 안 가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얘가 조금 안에가 조금 더 하얗죠. 그 다음에 얘는 제가, 어, 잘라본 건데, 얘는, 음, 기존에 있는 서리태입니다. 맛도 제가 먹어보니까, 음, 더 담백한 맛이, 음, 기존 서리태가 있는 반면에 얘는 조금 덜한 것 같아요. 글쎄 어떤 목적으로 이것을 개발했는지는 모르지만, 음, 왜, 에, 고객들이 또 소비자들이 옛날 서리태 서리태 하시는지, 음, 그것을 이제 청자 십오 호를 심어보고 해보니까 알겠어요. 음, 결국은 이제 저희가 그래서, 어, 여기하고, 음, 여기 이 품종을 이제 따로, 음, 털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이제, 어, 이 품종은 이제 저희가, 어, 두부나 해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음, 두부 해 먹는데 쓰고, 음, 얘는 이제 지인들, 어, 두 분 조금씩 드리고 이제 저희 먹을 거죠. 그래서 콩이 몸에 그렇게 좋다고 합니다. 음, 그래서 뭐 콩의 좋은 성분 자체는, 어, 여러분들도 다 아시는 것처럼 성인병 예방에 그렇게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 뭐 이거를 된장을 만들어 먹기도 하고 두부를 만들어 먹기도 하고 콩도 재배, 콩나물로 재배도 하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밥에다가 넣어 먹는 콩, 그것만으로도 우리 몸에 그렇게 좋다고 합니다. 음, 제가 오늘, 어, 청자 십오 호하고 일반 서리태하고, 음, 비교를 잠깐 해드렸는데, 어, 서리태 기존에 있던 저희가, 어, 재래종 서리태는 수확량이 확실히 적어요. 제가 털어보기도 하고 꺾어도 와보고 수확도 해보면 확실히 작은 반면에, 음, 기존에 그 우리 신품종이라 하는, 음, 이 품종은 수확량은 많은데, 음, 맛은, 음, 떨어지는 것 같아요. 저희 애구독자님 중에서 가평에 계신 콩농사 많이 지시는 분이 계시거든요. 그분이 말씀해 주신 것이 오늘 제가 털어보니까, 어, 실감이 가는 것 같아요. 또 털어보고 또 먹어보고 하니까 글쎄 이 청자 십오 호는 두유 이런 거 만드는 용으로 개발했다고 하는 것 같은데, 일단 재래종 서리태에 비해서는, 어, 확실히 맛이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또 재배 자체에서의 그 이 꼬투리 양 이런 걸 비교해 보면, 어, 다 청자 십오 호를 심어야 될 것 같은데, 어, 재래종을 지금 저희 지금 갖다 놓고 아직 털지 못하고 있는 재래종 서리태를 심는 이유를 오늘 제가 농사를 지면서 또 관리 잘 하세요. 지금까지 강화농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